안녕하세요, 기술자입니다. 오늘은 아, 방치된 지 삼 년 된 트랙터 시동 걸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충모자, 낫, 목장갑. 자, 준비할게요. 제가 도망가면 땅벌 같은 거에 쏘여가지고 도망간 걸로, 예, 그렇게 알고 계세요. 아유, 제초 작업은 힘들어요. 음. 플랜저 펌프, 플랜저 펌프, 연료, 어, 바닥에 약간 연료가 샌 흔적이 있고요. 뭐 그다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예, 블로바이 가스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좀 얘네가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어휴, 이 될려나 모르겠네. 이게 음, 카바인데, 이거 카바예요. 영, 영 신통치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음, 그럼 한번 낱낱이 점검을 해 볼게요. 낱낱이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하나도 없으므로 배터리를 분해해서 충전을 해와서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세로모타예요. 세로모타. 흔히 이야기하는 스타트 모타. 스타트 모타고, 어, 여기까지 무조건 플러스가 들어와야 돼요. 이곳까지. 그래서 어, 측정을 해 볼게요. 들어오는지. 이게 극성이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녹이 안 난 부분으로 하고, 어, 전기가 안, 안 들어오나? 잠깐만요. 전기가 안 들어오면, 전기가 안 들어오면 안 돼요. 음, 어, 십이 점 팔삼 들어오고 있습니다. 십이 점 팔삼, 십이 점 팔삼. 네, 정확하게 십이 점 팔삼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곳까지 전기가 들어오니까, 아, 간단해요. 이곳이 마그네틱에 접점을 넣어주고, 스타트 모터의 원리는 얘가 그 접점을 얘와 얘를 연결을 시켜 주면서 얘를 스타트 모터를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어 이빨이 맞물려 돌아가게끔. 그래서 얘는 얘와 얘를 쇼트를 시켜주게 되면, 접점을 이어주게 되면 스타트 모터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스타트 모터가 살아있는지 점검을 먼저 하기 위해서 구리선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아유, 구리선. 아, 방금 전에 집에서 이 구리선을 갖고 왔어요. 예, 혹시나 몰라서 이 모아놨는데 얘가 쓸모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일단은 세로 모터가 작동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니까 정확하게 버려! 버리면 안 되고요. 재활용 해야죠. 자, 일단은 구리선, 그 다음에 자, 스타트 모터를 테스트하기 이전에 반드시 기아 체인지 레버를 어, 중립에 놔둬야 됩니다. 체인지 레버를 중립에 놔두시고, 아까 이곳까지 플러스가 들어온 거를 확인했으니 메인 전원이 플러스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메인 전원에 플러스를 전선을 대고 이렇게 대고 이곳 마그네트 접점에 플러스를 넣어 보겠게요. 오, 작동이 됩니다. 세로, 스타트 모터, 세로 모터는 작동이 돼요. 네, 작동이 됩니다. 어. 다음에 이제 스타트 모터가 돌았으니 연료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 볼게요. 연료 공급. 연료는 저쪽에서 연료 탱크에 연료가 있어요. 아, 이물질들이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하고, 자, 연료는 있고, 일단 트랙터에서 연료가 연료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방법은 이쪽에서, 이쪽 배기관이죠. 배기관에서 매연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매연이 나오고 있어요. 매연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어, 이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어, 연료가 공급이 된다고 보고요. 예열 플러그에 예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예열 플러그 예열 하는 법을 어, 알려드릴게요. 이게 잘 보이시려나? 여기 요게 예열 플러그입니다. 예열 플러그인데 아, 이 엔진을 시동 걸기 위해서는 이 연소실 내부를 데펴줘야 돼요. 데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예열 플러그에 예열이 되는지 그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어, 여기 플랜, 플랜저 펌프, 브란자라고 이야기하는 브란자의 연료 라인에 연료가 아, 이렇게 있는지 없는지 bleeding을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어, 제가 점검했을 때 이곳에 그 이거 뭐지? 어디서 떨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여긴가? 어, 여긴 것 같으네. 네. 어, 브란자에 어, 연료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연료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연료 bleeding은 하지 않고 어, 나중에 연료 bleeding을 하도록 하고요. 이 예열 플러그에 예열 플러그에 예열을 해서 어, 시동을 거는 방법을 어, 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요게 예열 플러그예요. 세 개가 삼 기통이니까 세 개가 달려 있어요. 그러면 얘가 그 전기를 공급해 주는 막대거든요. 이쪽에 플러스를 강제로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에 요 스파크 튀는 게 보이실까요? 한 십 초 정도, 십오 초 정도 저기를 해볼게요. 예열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빨리 뛰어가서. 아예 팔이야. 아야. 자, 아, 연료를 bleeding을 해야 되나요? 한 번 더.
자, 연료가 나오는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쪽은 연료 bleeding까지 하는 과정이에요. 자, 연료가 나왔을까요? 예, 연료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bleeding을 하고, 자, 연료가 나옵니다. 나오면 잠궈주고, 나는 손으로만 어느 정도 잠궈주고, 마찬가지로. 자, 기본적으로 손으로 어느 정도 잠갔어요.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카바를, 카바를 벗겨놓고 했어야 되는데, 네. 으차! 자, 어느 정도만 잠그면 돼요. 일단은 연료를 했으면 다시 예열을 한번 또 해볼게요. 연료는 됐어요. 연료는 브리딩이 됐어요. 자, 일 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빨리 가서 음.
아!